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시는, 특히 이 솔로 영상 멘트 봐주시는 우리 형님, 아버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하시는 일 언제나 대박나시고 사시는 그날까지 행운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종교방송 같죠. <laughs> 기도합니다. 이러면 뭐 개신 뭐 신, 귀신 신나마 신나라 까먹는 소리라나. 자, 아, 사교댄스 정말 힘듭니다. 아직 무도장 안 가신 분들은 더 이상 볼 필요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은 무도장 가신 분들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가보신 분들은 바로 다른 거 보시는 게 좋아요. 뭐 여자 꼬시는 법, 여자 만나는 법, <laughs> 어장 관리에서 살아남는 법, 어장 관리하는 법, 어장 속을 탈출하는 법, 그런 거 보시고요. 현장에 좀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이상 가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강릉에 가는 목적은 뭐죠? 강릉? 동해바다 보러 가죠. 동해바다. 서해로 가는 목적은 뭐죠? 뭐 서해바다도 보고 기타 등등. 부산 가는 목적은 뭘까요? 이렇게 목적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탁구를 배우는 목적은 뭐 건강관리하고 노후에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바둑을 배우는 목적은 자기 수양이다, 뭐 사 급, 뭐 일 단, 오 단 이런 올라가는 목적이 있습니다. 축구를 하는 목적은 역시 심폐수를 좀 보강하고 노후에 튼튼한 하체를 해서 지금 같이 사시는 사모님이나 <laughs> 애인이나 재혼하신 분들 좀 화려한 밤을 후끈 허벅지 근육을 단련해서 이런 목표가 있습니다. 등산하시는 분들도 목표가 있죠. 아, 가서 막걸리 하나 슬쩍 해서 산에서 싸바싸바 해서 싸바싸바 해서 싸바싸바 내려와서 뭐 엠티 보이는 빨간 불빛 싸바싸바, 아니면 다음에 요번 기회가 아니면 다음에 싸바싸바 해서 이빨 잘 굴려서 싸바싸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교 댄스는 도대체 이놈 목적이 뭐냐? 왜 이렇게 춤을 잘 추려고 뭐 나이 먹어가지고 되지도 않은 몸, 되지도 않은 머리로 그냥 자이브 배우고 룸바 배우고 왈츠 배우고 뭐 배우고 뭐 십개 종목까지 도전하시는 분들, 그런 목적이 뭐냐, 과연 왜 내가 댄스를 하느냐, 왜 무도장에 가느냐. 뭐 개중에는 저는 이제 남자분들이 거의 많이 보니까 남성분들 위주로 하면은 제가 남자니까 여자 마음 모르겠습니다. 여자 마음 모르겠어요. 뭐 부부가 평생 살아도 자기 부인 마음 모른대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여자 마음을 알겠습니까? 기껏 무도장 몇 번 가봤다고. 우리 그 무도장에 가는 우리 남성들 목적이 뭐냐? 형님, 아우님. 아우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어, 돈 많은 누님. <laughs> 뭐 혹시 젊고 이쁜 부인은 지금 데리고 있는 부인이 더 이쁘죠. 아우들은. 아우들은 지금 부인이 더 어리고 이뻐요. 무도장에는 우리 아우들보다 더, 제가 이제 오구 돼지 뛰니까 저보다 어린 아우들이 만약에 춤 무도장 간다. 우리 아우님보다 더 그 어린 여자는 거의 드뭅니다. 그리고 가서 봐도 떼끼. 벌써 우리 아우님이 무도장 갔는데 이쁜 여자가 있어. 떼끼. 벌써 다른 형님들이 싸바싸바해서 싸바싸바해서 <laughs> 어, 애기도 있을지 몰라요. <laughs> 골치 아픕니다. 형, 우리 아우님들 정신 차리시고 무도장 갔는데 우리 아우님보다 어리고 젊은 여성을 만났다. 그냥 바로 손절하세요. 인생 피곤해집니다. 정말 인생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벌써 그분, 그 여성분은 싸바싸바 싸바싸바가 많아가지고 애기도 서너 명 있을지 몰라요. 골치 아픕니다. 엮이면. 그래서 우리 저보다 어린 아우들은 이제 돈 많은 누님이나 어떻게 한번 <laughs> 부인 따로, 부인은 부인대로 데리고 가고, 누님, 돈 많은 누님 만나서 그 잘 줍니다. <laughs> 이건 제가 만들어낸 얘기 아니고 그 네이버 치면 나와요. 네이버 네이버 치면 이십 대는 뭐, 뭐 무슨 산, 삼십 대는 무슨 산, 무슨 산, 무슨 산 해가지고 뭐 금강산이래나, 금강산 갔다 총 맞아 죽었대잖아요. 맨 나중에 육십 대는 이제 뒷동산. <laughs> 그럼 제가 만들어낸 얘기 아니에요. 다 나옵니다. 우리 형님, 아우님들은 뭐 기회가 많아서 좋아요. 춤 대충 춰도 됩니다. 대충 춰도 우리가 말하는 소위 제비짓은 뭐 거의 그냥 아우들은 가능해요. 자, 우리 형님들이 문제네요. 우리 형님들은 몸도 안 돼, 춤도 안 돼. 이러면 비아그라도 한 알 먹어, 두 알 먹어 효과가 없어. 어휴, 주사나 맞아. 주사 센 거 맞아야 돼. 형님들, 안세진이가 드디어 또 오늘 밤에 이 시간 되면은 신이 강림하시사 뇌에 전류가 흘러가지고 미쳤나 봅니다. 횡설수설 막 질러댑니다. 무도장 왜 가느냐? 아우들은 대부분 로또 당첨되는 기분으로 로또 당첨되는 기분으로 가실, 가시는 게 좋아요. 젊음이 재산이니까. 아, 그리고 우리 저보다 나이 많은 형님들은 이제 뭐 싸바싸바 뭐 어떠리 이 나이에 그저 만나만 주고 밥이라도 같이 먹어주고 그러면 되지. 우리 형님들은 아마 제비짓을 하려는 형님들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저보다 나이 많은 형님들은 뭐 제비짓 하겠수. 뭐 솔직히 그냥 영화나 보고 밥이나 먹고 등산이나 다니고 가끔 열흘에 한 번씩 약 하나를 먹고 에, 응, 응, 싸바싸바 가, 그 정도면 만족하시지 뭐. <laughs> 세진이가 그렇구나. <laughs> 야, 이 형님은 말이야 하루에 두 번이야. 하루에 두 번 어린 것들이 막 달라붙어 하시는 형님들은 죄입니다. 아, 사교댄스. 저는 스포댄스는 몰라요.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하는 게 정상입니다. 저것도 몰라요. 그건 뭐냐? 요즘 나오는 뽕발도 저는 몰라요. 모르면 모른다고 하는 게 정상입니다. 괜히 모르는데, 모르는데 아는 채 지길놈입니다. 지길놈. 아, 이제 하여튼 뻔뻔해지셔야 돼. 우리 무도장에 이제 한두 번 가보신 아우들이나 형님들은 일단 뻔뻔해져야 돼요. 아주 나는 모른다. 요즘 유행이잖아요. 나는 같이 골프 쳐도 나는 몰라. <laughs> 요즘 유행인데 같이 골프 여섯 명이 네 명이 치나? 같이 막 육박 칠일 여행 가도 모르는데 내가 아는 사람이 한둘이야. 그런 뻔뻔스러움이 있어야 돼요. 예, 나는 모른다. 무조건. 남자분들은 무도장 가서 약간 뻔뻔해져야 돼. 벤치 맞으잖아요. 어, 벤치 맞는 거 괜찮아. 나는 이 벤치도 자꾸 맞다 보면요, 중독이 됩니다. 재밌어요. 이 중독이 제일 무서운 게 중독성이거든요. 그래서 나라에서 막 이 뭐 술, 알코올 중독, 뭐 중독 환자들 막 응? 나중에 이런 감옥까지 이렇게 보내잖아요. 금단 현상이 나니까. 그래서 우리 형님 아버님들 무도장 가셔가지고 벤치 맞는 거 정말 재밌어요. 그리고 벤치도 자주 맞다 보면은 그 무도장에 있는 여사님들이 되게 예, 또 착한 여사님들도 있어.
그러니까 괜히 이 무도장 저 무도장 싸다니지 말고 한 무도장만 계속 가서 벤치 계속 맞으시면 착한 여사님들이 이제 측은지심으로 아이고 저 불쌍한 <laughs> 놈 춤도 못 춰가지고 맨날 이 여자한테 치고 저 다 보이잖아. 보이거든요. 에, 그러면 이제 여사님들이 이제 잡아준다고. 아이고 나 먼저 와봐. 일어나 빨리 나 먼저 와봐. 먼저 와서 손을 내밉니다. 그런 데서 추는 춤이 진짜 춤이에요. 학원에서 일 년, 이 년, 삼 년 뭐 동사무소에서 삼 년씩 배우고 파티장 가서 뭐 파티 뭐 그 사람 그런 춤은 죽은 춤이에요. 똑같은 이 산삼이 있죠? 인삼? 그러니까 온실 속에서 키운 인삼은, 산삼은 약효가 없대요. 온실 속에서 킨. 근데 이 절벽에서 막 이 산삼이 <clears throat> 절벽에서 키고 이런 산삼들은 약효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 파티장이나 무도장에서 추는 춤은 춤이 아니야. 그거는 죽은 춤이에요. 생명력이 없어. 긴장감이 없어요. 긴장감이 없다 이거지. 우리 몸에서 아드레날린이, 아드레날린이 솟아나질 않아요. 피가 역류하질 않아. 설렘이 없다는 얘기지. 이 산속에서 나는 <clears throat> 산삼은 이 산돼지가 따먹을까봐 산, 산돼지 소리가 나면요 땅속으로 숨는데 산삼이. 야, 그리고 노루가 나타나죠. 그러면 또 땅속으로 숨는데. 산토끼가 나타나죠. 땅속으로 숨는데. 이런 긴장감이 있다니까. 그런 약을 먹어야. 그리고 이 산삼은 심마니들이 신봤다 하면은 벌써 발자국 소리 보고 또 숨는데. 그래서 산삼이 오백 년 묵고 삼백 년 묵고 천 년 묵는 거래요. 발자국 소리에 숨으니까. 그런 산삼을 먹어야 죽어가는 사람도 살고 몰라. 기력이 좋아진다. 그래서 그 산삼이 누구한테 보이느냐? 산 밑에서 오박 육일 동안 도 닦고 자기 수행하고 효자가 자기 엄마를 살리기 위해서 신령님, 신령님, 우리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입니다. 저에게 약살 돈은 없사오니 귀한 산삼뿌리 하나 주시옵소서. 이 은혜 잊지 않겠사옵니다. 하면은 그 사람한테만 산삼이 그 말을 들어요. 산속에서. 산속에서 산삼이 그 말을 들어. 그러면은 이제 자기 부인 산삼, 첫째 부인 산삼, 둘째 부인 산삼, 셋째 부인 산삼, 그 다음에 첫째 부인 아들, <laughs> 둘째 부인 아들, 셋째 부인 아들 산삼을 다 깨워요. 얘들아, 우리 이제 삼백 년을 살았으니 저 아들 효자에게 우리를 기꺼이 바치자. 그동안 우리 모두 산돼지도 피하고 또로도 피하고 멧돼지도 피하고 호랭이도 피하고 다 피했으니 이제는 저 아들 효자에게 우리 몸을 주자꾸나 해가지고 그 아빠 산삼이 첫째 부인 삼삼, 둘째 부인 삼삼, <laughs> 셋째 부인 삼삼 쭉 해서 몽땅 이십 뿌리가 그 십만이, 효자 십만이 아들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효자 십만이는 이십 뿌리를 캐가지고 산을 내려가는데 그 효심에 감동한 호랑이도 듣습니다. 왜냐면 호랑이도 산신령이거든요. 그 절에 가보세요. 항상 산신령하고 호랑이는 동격이야. 호랑이가 산신령이고 산신령이 호랑이입니다. 그러면은 삼삼 옆에 호랑이 한 마리가 탁 앉아 있습니다. 아, 니는 효자구나. 내 등을 타거라. 그 호랑이 등을 타고 날아갑니다. 어디로? 효심이 깊은 엄마에게, 아니, 엄마, 아들은 엄마에게로. 그래서 엄마도 살리고 그 산삼을 팔아서 임금님한테 해서 임금님 진상하니 사당도 지어주고 효자가 났구나. 그 마을에. 형님 아우님, 왜 이 얘기를 했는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산삼은 온실 속의 꽃처럼 추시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동사무소 동기, 뭐 파티장에서 만난 여자들, 절대 그 춤은 죽은 춤이옵니다. 통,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형님 아우님, 진짜 살아있는 춤, 진짜 가슴 설레는, 설레는 춤, 피가 솟고 열정이 넘치고 막 그런 긴장되는 춤은 낯선 곳, 모르는 여자, 그런 여자를 잡았을 때만 우리 몸에서 산산 같은 약효의 춤이 나오는 겁니다. 형님 아우님이 진짜 건강하고 오래오래 정말 사시고 싶으시면, 만약에 창동의 두바이 무도장 거기서 삼 개월 죽돌이 했어. 장소 옮기십시오. 이번에는 강동 궁 콜라텍으로 가십시오. 거기서 또 새롭게 또 거기도 삼 개월 됐어. 이번에는 청량리 현대로 삼 개월. 또 거기도 삼 개월 됐어. 낙원 콜라텍 삼 개월. 이렇게 다니셔야만 형님들은, 아우님들은 산삼 먹은 춤, 산삼 같은 춤을 추시는 겁니다.
절대 파트너랑 추지 마세요. 설사 파트너랑 추더라도 나중에 집에 갈 때 각자 노시면 됩니다. 각자. 왜 파트너랑 추면 안 되는지 그 얘기는 제가 나중에 하기로 하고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형님 아우님이 무술을 닦아요. 벽돌을 한 장 깨고 있습니다. 눈 가리고. 눈 가리고 벽돌 깨래. 그 위에 수건이 덮여 있습니다. 이 벽돌이 한 장만 깨봐. 그러면 형님 아우님은 파트너가 육십오 킬로그램야. 육십오 킬로그램. 대부분 우리 형님 아우님이 만난 무도장의 여사님들은 평균 몸무게가 육십오에서 한 칠십 나갑니다. 그 이유는 묻지 마세요. 더 이상, 왜냐면 애 낳고 뭐 손주 낳고 하다 보면은 <laughs> 거기 손주 안 낳는구나, 애만 낳는구나 하다 보면 몸무게가 한 육십오가 평균입니다. 육십오만 깨다 보면 형님 손은 육십오에 고정돼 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예, 벽돌 세 장을 딱 덮어놨어요. 형님 벽돌 한 장만 깨다가 세 장 깨면요 손목 부러집니다. 육십오 킬로그램만 잡다가 칠십오 킬로그램 부킹하면요 형님 그 여자한테 쥐 터집니다. 아웃이에요. 근데 육십오 킬로그램 잡은 손에 어느 날 누가 장난치려고 젓가락을 갖다 놨어. 사십오 킬로그램 아줌마를 만나게 됐어. 깼습니다. 요번에는 너무 힘을 줘가지고 벽돌 한 장에 힘을 줘가지고 육십오 킬로그램 파트너만 잡다가 사십오 킬로그램 아주 아리따고 이쁜 여사를 부킹했더니 요번에 또 손가락이 또 부러지네. 손목이. 왜? 너무 힘을 준 거야. 그래서 제가 많은 여자를 잡으라고, 제발 한 여자 잡지 말라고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